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은 저희의
잡다한 소비 이 탄.
예, 이 탄인 거 아무도 모르시는 거 아니에요?
<laughs> 음.
우리만 알아. <laughs> 일단 일 번.
Jacquemus.
제가 한 한 달 전에 Jacquemus에서 나온 이 미니백을 구매를 해봤는데요. 엄청 핫하잖아요.
작년에 엄청 사고 싶었거든.
응, 진짜 이거는 그냥 목걸이? 제가 산 거는 작년에 유행했던 것보다도 작은 것 같아요. 이거 진짜 카드 지갑이고 실제로 핸드폰도 안 들어가요.
그러게. <laughs> 음.
그게 조금 불편해요. 핸드폰이라도 들어갔으면은 좀 나았을 텐데 이건 정말 그냥 맞아요.
음. 패션 액세서리죠 뭐.
근데 색깔이 너무 예쁘죠?
음, 이뻐.
예쁜 쓰레기임에도 불구하고 굉장히 <laughs> 자주 메고 다녀요. 보여드릴 게 없네요. 그냥 이게 다예요.
이거 한 육십만 원 하나?
네, 비싸요.
<laughs>
음, <laughs> 음, 비싸요. 하지만 저는 굉장히 만족하면서 들고 다니고 있습니다.
음.
그냥 이 색깔 자체가 나를 엄청 행복하게 만들어줘.
그럼. 음.
그래서 기회가 되면은 하나 정도 다른 모양으로 이렇게 손잡이 있는 모양 있잖아요.
음. 음.
그걸로 하나 더 구매하고 싶은데 사실 카드 지갑이라고 생각했을 때 그 정도의 가격을 또 주고 살 만큼인가는 아직 고민을 하고 있는 중입니다.
그 손잡이 있는 거 스웨이드로 엄청 사고 싶었거든요.
너무 예뻐.
근데 사려고 했는데 다 품절이어서 못 샀어.
이거 품절이에요.
이제 안 나오나 봐.
지금 없어요. 이 디자인도 이 색상은 품절이에요.
맞아, 그렇더라. 엄청 인기가 많은 것 같아. 큰 거는 또 품절이 아니더라고. 근데 이 백은 이렇게 작아서 많이 쓸모가 없음에도 불구하고 작은 걸 사고 싶어.
아, 응, 응.
큰 거는 뭔가 또 의미가 없는 것 같아.
어, 큰 거는 한 번도 못 봤어, 나는.
이거보다 좀 더 큰 사이즈도 나오더라고요.
아, 진짜?
응.
이건 그냥 이 맛으로 드는 것 같아요.
맞아, 맞아.
귀엽죠?
귀여워요.
귀적귀적.
보부상.
아, 이거요.
아, 귀여워.
<laughs> 이거 가방 너무 귀엽지 않아? 이거는 사실 여름이 다 지났는데도 소개를 해드리는 이유는 내년 여름에도 들 수 있게 쟁여두고 싶은 가방이어서요.
음.
진짜 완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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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족하고 있고 저는 색상을 하나 더 사고 싶어서 고민하고 있어요. 이거는 제가 위즈위드에서 샀고요. 위즈위드 단독 상품이거든요.
음.
이름이 되게 특이해요. 오비보?
어느 나라 거야?
국내 브랜드인데 이거를 약간 이탈리아 감성으로 제작을 하신 것 같아요. OVVVIO. 오비오라는 게 이탈리아어래요.
음.
근데 저는 원래 tan 색깔을 사려고 했는데 tan 색깔은 사실 조금 흔하고 다른 위빙백도 되게 많잖아요. 여름에는 아무래도 화이트 색상을 많이 입으니까 포인트로 잘 들 수 있을 것 같아서 샀는데 진짜 편하게 잘 들고 다녔어요.
음.
쉐입 중에서 제가 진짜 좋아하는 쉐입이 버켓이거든요. 음, 너무 편해. 그냥 집어넣고 빼고 집어넣고 빼고가 너무 편하니까 데일리 백으로 쓰기에는 버켓만큼 좋은 게 없는 것 같은데 여름에는 또 약간 시원한 느낌도 있고 가벼워야 되잖아. 그래서 이거 <laughs> 강추드립니다.
의도하지 않았는데 그냥 매일 이것만 들고 나갈 것 같아.
진짜 자주 들고 다녔어.
응.
슈퍼 갈 때도 들고 나가고 회사 갈 때도 들고 나가고. 저의 여름 잡다한 소비.
음흠.
근데 나는 가방만 샀어.
지금 보니까. <laughs> 얘는 완전 new baby. 어제 왔나? 어제 도착했어요.
궁금하다. 어!
익숙하죠?
네.
이거는 직구 사이트 돌아다니다 보면 굉장히 많이 보이는 완들러입니다. 저는 파페치에서 샀고요.
눈팅만 하다가 사볼 생각은 아직 한 번도 못 했는데.
이거 가방이 디자인이 되게 독특해.
맞아.
아, 너무 예쁘지 않아?
딱 그 쉐입의 가방을 샀네요.
네, 저는 스몰 사이즈로 구매했고 이거는 약간 사실 비싼 것 같아. 왜냐면은 거의 한 팔, 팔십, 팔십오만 원에 샀어요. 그래서 사실 싼 가방은 아니죠.
그러네.
제가 산 거는 호텐시아 미니 숄더백이에요. 그래서 이게 되게 재밌는 게 이렇게 여기는 자석으로 되어 있고요. 완전 새 냄새 나지?
택도 아직 안 뗐네.
택도 안 뗐고 끈도 이렇게 포장이 돼서 오더라고요. 가방 안에. 끈은 이렇게 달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앞에 수납이 되게 넓고요.
음.
그리고 뒤에 지퍼가 따로 있습니다.
되게 편리하다, 수납이.
그래서 핸드폰 같은 거나 카드는 여기에 넣어도 될 것 같고 이 가방에서 디자인 되게 예쁘다고 생각했던 게 손잡이가 그냥 이렇게 위에 띡 달려있거나 쳐지는 게 아니라 이게 딱 여기랑 맞물리는 게 너무 예쁘지 않아?
응. 응.
그냥 하나의 가방 디자인 같아.
이거 크로스로 더 많이 멜 것 같아? tote로 더 많이 들 것 같아?
크로스. 크로스로 매면은 되게 예쁘더라고요.
이쁘다. 응. 미니가 사이즈가 되게 귀엽고 이쁘네.
이게 큰 사이즈도 이 쉐입으로 있는데 저는 좀 키도 작고 아담 사이즈이기 때문에 미니를 샀어요. 이 완들러가 네덜란드 암스테르담 베이스인 디자인인데 이렇게 멋진 스트리트 컷도 찾아보면 엄청 많아요. 그리고 색상이 되게 다양해가지고 화려한 색상은 포인트로 가을이나 겨울에 들기에도 되게 예쁜 것 같아요.
음. 멋있는 언니들이 큰 사이즈 든 거 보니까 큰 사이즈도 진짜 멋있다.
음. 원래 항상 저는 tan색을 사랑했으나 이제 가을이 오고 있잖아요. <laughs> 언제? 전 지금 계속 가을이에요. 그래서 이것도 나의 가을 가방으로 열심히 들고 다닐 거예요.
제가 이번 주 주말에 보라카이를 가잖아요. 그래서 여름이 다 갔는데 수영복을 드디어 샀어요. 오늘 도착한 수영복.
음,
아직 뜯어보지도 않았어요.
음, 귀엽다.
음.
색깔 엄청. 수박색이에요.
같이 뜯어보려고 가져왔어요. 이게 어떤 거냐면요.
아, 소매가 있는 원피스? 어, 근데 완전 원피스네?
원, 원피스 수영복이에요.
아,
근데 사실 해외여행을 가면은 막 비키니도 그냥 괜히 입고 싶고 몸매가 드러나는 거를 입고 싶잖아.
음, 그치.
근데 저는 막 그렇게 막 이렇게 막 막 막 이렇게 그런 것보다도 조금 그래도 발랄하고 귀엽고 가릴 곳은 가려지는 그런 디자인이 사고 싶더라고요. 그래서 모델 컷을 봤는데 비키니 라인이 막 드러나는 수영복도 아니고 여기도 어, 팔도 딱 가려지고 어.
음. 진짜 가릴 땐 다 가렸네? 팔뚝도 가려지고, 배도 가려지고, 허벅지도 가려졌어.
그래서 훨씬 더 날씬해 보일 것 같은 그런 느낌의 발랄한 원피스이고요.
음.
하의는 이렇게.
음, 귀엽다. 굉장히 강렬한 색상인데 수영복은 또 이래야지 입는 맛이 있지.
음. 저는 이 색 온 거 보고 되게 마음에 들었어요.
색깔 너무 예쁜데?
입으면 이런 느낌입니다.
음, 완전 발랄한 소녀 같은 느낌이네.
보여? 음. 이런 느낌?
아, 완전 옷 같아.
가릴 곳은 좀 가리고 싶다. 이거 되게 좋을 것 같아요.
어디 거야?
줄...
줄리엔 칼라? 서머 세일 중이에요.
W 컨셉에서 샀고 수영복 섹션에서 인기순으로 sorting해서 돌렸더니 좀 상위권에 랭크되어 있더라고요.
<laughs> 음.
그래서 이거를 구매했어요. 선물 받은 거 몇 개 있어서 가져왔거든요. 이거는 구찌예요.
오, 구할 수 없는 핫한 구찌 립스틱.
근데 이게 립스틱이 아니라 립밤이더라고요.
아, 어, 신기해.
음, 되게 색깔 이쁘잖아. 근데 되게 립스틱 같이 생겼잖아.
어, 어, 어.
근데 립밤이에요.
헉, 진짜?
음, 이 색이 쨍하게 발색되는 게 아니라 발라볼래?
응. 우와, 나 궁금했었어.
어느 정도 발색되냐면요. 약간 이 정도?
촉촉한 립스틱?
립스틱만큼 발색되진 않아요.
어.
이 정도의 발색이 되는 아이고 르네 핑크라는 색이에요. 봄므 아 레브르?
그러니까 립밤이란 뜻이.
그리고 저는 신기하게 립밤류는 또 다 선물을 받는 것 같은데 이건 진짜 유명한 바비브라운 립밤.
음, 투명한가?
음, 약간 핑크빛이 도네요. 음, 진짜 좋네 이거. 음, 이거 사실 친구가 저한테 왜 선물 줬냐면은 이게 정국립밤으로 되게 유명하거든요.
음. 아.
남자 아이돌들이 약간 립밤류 많이 쓰는 것 같은데 색깔 진짜 연하게 들어간?
음.
프레쉬 것도 진짜 많이 쓰는 것 같고 어, 이것도 최근에 선물 받았는데 이건 틴트.
음. 어, 이건 그냥 매트 틴트네.
이거는 매트한, 음, 그래서 약간 이게 색깔이 무슨 색이지? 코랄과 핑크의 중간? 되게,
이렇게 저희의 잡다한 소비였습니다.
되게 뜬금없이 끝나네.
<laughs> 안녕.